안녕하세요. 우리는 에스엔에스로 그 어느 때보다 연결된 시대에 살고 있다고들 하죠. 근데 참 이상하게도 마음은 더 외로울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단절의 벽을 허물 아주 강력한 도구, 공감 가는 글쓰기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시작부터 아주 강렬하죠? 프란츠 카프카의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진짜 좋은 글은요, 그냥 정보를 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 꽁꽁 얼어붙어 있던 무언가를 꽝 하고 깨트려서 새로운 세상을 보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힘이 있다는 거죠. 맞아요. 정보는 넘쳐나는데 진심은 어디 갔을까요? 어떻게 하면 진짜로 연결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을 찾으려면 먼저 우리 각자 마음속에 이런 얼어붙은 바다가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해요. 바로 그래서 우리에게 카프카가 말한 그 도끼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 이야기의 힘입니다. 왜 하필 이 절망의 시대에 우리가 글을 써야 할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한번 찾아보죠. 글쓰기는요, 단순히 내 생각을 표현하는 걸 넘어서 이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또 치유하는 정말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무언가를 잃거나 깊은 절망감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야기는요, 그 뒤죽박죽된 감정들을 차분히 정리해주고 세상을 다시 바라볼 힘을 줍니다. 이걸 정말 잘 보여주는 카프카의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어요. 공원에서 인형을 잃어버리고 엉엉 우는 소녀를 본 카프카가 매일같이 그 소녀에게 편지를 써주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인형이 보낸 편지였죠. 인형은 지금 세계여행 중이라면서 온갖 신나는 모험 이야기를 들려줘요. 물론 이 이야기가 소녀의 슬픔을 마법처럼 싹 없애주진 못했겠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일을 해냈습니다. 상실이라는 감당하기 힘든 혼란에 모험이라는 새로운 의미와 질서를 만들어준 거예요. 이게 바로 이야기의 진짜 힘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공감 가는 글은요, 처음부터 다른 사람을 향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나 자신을 구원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내 상처를 들여다보고 글로 보듬으면서 힘을 얻게 되면 비로소 그 힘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에도 다가갈 수 있는 튼튼한 다리를 놓게 되는 거죠. 그럼 두 번째 파트, 읽는 이의 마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모든 위대한 글은 깊이 있는 읽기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죠. 결국 좋은 글을 쓰려면 먼저 좋은 독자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더 깊게 그리고 더 창조적으로 읽을 수 있을까요? 책을 읽는 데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왼쪽의 소비자처럼 그냥 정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는 읽기가 있고요. 오른쪽의 창조자처럼 책 한 권을 읽더라도 저자와 아주 치열하게 대화하면서 읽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당연히 창조자의 읽기겠죠? 능동적으로 읽는 건 이 세 단계로 실천할 수 있어요. 첫째, 그냥 읽지 말고 끊임없이 질문하세요. 책의 여백은 저자와의 대화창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둘째, 이 글이 어떤 뼈대로 이루어져 있는지 구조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데 핵심 내용을 내 언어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저자의 생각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볼게요. 단순히 글자만 읽는 게 아니라 그 글을 쓴 작가의 삶, 그리고 그가 살았던 시대까지 함께 읽어내는 것. 이걸 바로 맥락적 읽기라고 합니다. 글을 진짜 깊이 이해하는 열쇠가 바로 여기에 숨어 있어요.
이 작가들의 삶을 보면 정말 와닿죠. 수십만 권의 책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앞이 보이지 않아 단 한 권도 읽을 수 없었던 보르헤스의 그 절망감. 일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모든 것이 무너지는 걸 본 제임스 조이스의 그 깊은 회의감. 그리고 머나먼 유배지에서 오직 학문으로 버텨냈던 정약용의 그 소명의식. 이런 삶의 맥락을 이해할 때 그들의 문장은 더 이상 그냥 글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목소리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파트. 쓰는 이의 마음입니다. 깊이 읽으면서 얻은 날카로운 통찰들, 이걸 어떻게 하면 독자의 마음을 흔드는 강력한 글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진짜 실전 글쓰기 기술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글쓰기에서 가장 기본이면서 동시에 가장 강력한 원칙이 바로 이겁니다. 말하지 말고 보여주라. 이게 뭐냐면요. 독자가 머릿속으로 직접 그림을 그리게 만드는 거예요. 추상적으로 설명하지 말고 구체적인 장면을 눈앞에 펼쳐주라는 거죠. 이 차이 확 느껴지시나요? 밖은 더웠다. 이건 그냥 정보예요. 팩트. 하지만 오른쪽 문장을 보세요. 아스팔트의 아지랑이, 흐르는 땀, 심지어 썩어가는 쓰레기 냄새까지. 우리는 이 장면을 그냥 아는 게 아니라 오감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독자의 감각을 확 깨우는 거죠. 감정을 표현할 때도 똑같아요. 그는 피곤했다 라고 그냥 말해버리는 대신에 피곤한 사람의 행동을 보여주는 겁니다. 의자에 푹 기댄 몸, 무겁게 처진 눈꺼풀, 이런 구체적인 행동들이 피곤함이라는 감정을 훨씬 더 생생하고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거죠. 좋은 글은요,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쓰는 게 아니라 탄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떠다니는 복잡한 생각들을 명확하고 설득력 있게 전달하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한 도구가 하나 있어요. 바로 삼의 법칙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먼저 내가 말하고 싶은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세 개를 딱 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세 가지를 하나로 꿰뚫는 연결고리, 즉 핵심 테마를 찾아내는 거죠. 이 과정은요, 그냥 흩어져 있던 생각들 사이에 더 깊은 관계를 발견하게 해줘요. 그래서 전체적인 주장을 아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창의적인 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긴 여정의 마지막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나눴던 이 모든 이야기들은 결국 하나의 목표를 향하고 있었어요. 바로 여러분의 문장이 가진 그 힘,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상처를 치유하는 그 힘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쓰기는 단순히 키보드를 두드리는 행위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깊이 읽는 것에서 시작해서 내 생각을 명확하게 다듬고 마침내 다른 사람의 마음과 연결되는 하나의 완전한 과정인 거죠.
오늘 이야기의 시작이었던 카프카의 비유를 이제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던져볼 시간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꼭 깨뜨리고 싶은 그 얼어붙은 바다는 대체 무엇인가요? 읽는 이의 마음에서 시작해서 쓰는 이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이 여정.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방법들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의 문장으로 누군가의 얼어붙은 바다를 깨트릴 시간입니다. 당신의 도끼를 날카롭게 벼려내시길 바랍니다.